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넉넉한 은혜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있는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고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에 우리가 유다 족속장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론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살가와 에드레이까지니라.
다 같이 읽으십니다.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바산아, 바산 왕 옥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모세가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믿음으로 이기는 맛을 알아야 계속해서 믿음으로 이겨 나갈 수 있는 것이지요. 문제는 믿음으로 이기는 첫 발을 어떻게 내딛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전쟁에서 첫 번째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는 전쟁은 처음 맛본 것이죠. 무엇이든지 처음이 가장 어려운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기는 했습니다만 그거는 이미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의 전쟁이었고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 전쟁은 요단강 동쪽에 있는 이 바산왕 옥 그리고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전쟁이 전쟁인데 가장 먼저 한 것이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전쟁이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는 전쟁을 첫 번째 맛본 이스라엘은 믿음으로 하는 승리의 기쁨에 들떴죠. 무엇이든지 처음으로 하는 게 쉽지 않지요. 그러나 믿음으로 첫 발을 딱 떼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수월해지기 마련입니다. 바산왕 옥은 자기는 아모리 왕과는 다르다고 생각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바산 왕이 있던 그 성의 요새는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천연의 요새였습니다. 문과 빗장이 견고했고 더군다나 십일 절 이야기에 보면 그 바산왕 옥은 거인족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그 거인족 왕인 바산왕 옥이 잠자는 침상을 여기에 얘기를 했는데, 아, 침상 길이가 사 미터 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가로가, 어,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거의 한 사람이 누워있는 침상이 이 미터에 사 미터라고 생각하면 엄청난 침상 아닙니까? 사람 크기가 얼마나 컸으면 거인족이라는 말이 이해가 되지요? 르바임 거인족 쪽의 족속 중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사람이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산왕 옥은 아모리 왕 시혼이 그리고 또 그 족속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를 잘 알고 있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기 위해서 에드레이로 나왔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언제나 같은 말씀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절입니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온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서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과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겠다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치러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 사실은 아모리 왕 시혼과 이 바산왕 옥과 다를 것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치열하게 영적 전쟁의 삶을 다투고 마귀와의 싸움을 싸우고 이겨야 하는 것이지요. 그건 우리 몫입니다. 하나님 우리 뒷배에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지만 싸워야 하는 것은 우리거든요. 다만 우리가 믿음으로 전쟁으로 사탄과의 싸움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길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삼 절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냥 쉽게 된 일처럼 보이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죠. 다만 차이가 있다면 출애굽 일 세대는 싸워보지도 않고 지레 겁을 먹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되돌아갔지만 출애굽 이 세대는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수차례 모세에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요단 동편의 왕들을 계속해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런 기적을 보게 된 것이죠.
문제의 핵심은 믿음의 훈련장인 광야를 어떻게 보냈느냐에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보다 이들이 나았던 것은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그 걸음을 옮겨놓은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두 번째 전투에서 승리의 맛을 경험할 수 있게 됐던 것이죠. 이렇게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바산왕 옥과의 전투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가서 싸워라, 그러면 너희가 이기리라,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 싸워서 이겼던 이 두 번의 경험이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했을 때 어떤 역할을 했을지 우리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첫걸음을 내딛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되고, 그것이 가장 힘들고 쉽지 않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 십일조 할 때 어렵죠. 처음 기도할 때 쉽지 않죠. 처음 전도할 때 어렵죠. 그런데 하고 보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베풀고 나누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단 해보고 나면 돌아오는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하면서 힘들지 않게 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사는 맛을 일단 알고 깨닫고 나면 하지 말라고 해도 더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기도하면서 응답받고 십일조하면서 물질 축복받고 전도하면서 생명의 복을 받는 경험을 계속하게 되면 하지 말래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누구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제 믿음으로 첫 승리하는 그런 기쁨을 맛보고 또 두 번째 승리하는 기쁨을 맛보면서 믿음의 영적 싸움을 잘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든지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기고 승리하고 그리고 결국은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겨내는 경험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더 큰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문제는 오늘입니다. 이 주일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 이기고 내일은 또 내일 더 큰 싸움에서도 이겨나가는 그런 복된 날들이 계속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전쟁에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길 수 있고 내가 너희를 도우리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쟁에 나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바산왕 옥과의 전투에서도 이기고 승리함으로 결국은 가나안 정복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을 저희가 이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사탄과의 싸움 속에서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전쟁에서 승리하며 이 영적 전투를 이겨나가며 결국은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시험이나 문제들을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심을 분명히 믿고, 나는 연약하지만 성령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 사랑하는 성도들이 감사의 날로 정하고 이 맥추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저들 삶에 감사가 넘쳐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찾아오게 하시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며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한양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 기도 제목들 위해서, 중보 기도할 분들 위해서, 오늘 맥수감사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